당신의 몸이 보내는 위험한 경고 신호. 여러분의 몸은 매일 수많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신호를 제대로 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만성염증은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큰 적 중 하나입니다. 염증은 본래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면역 반응이지만 이 방어 체계가 계속 작동하면 오히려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연구에 따르면 전 세계 성인 중 약 육십 퍼센트가 모르는 사이에 만성염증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만성염증이 심장병, 당뇨병, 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의 주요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몸은 지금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을까요? 오늘은 몸에 염증이 가득 찼다는 여덟 가지 경고 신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알아두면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일. 끊임없는 피로감과 에너지 부족. 아침에 충분히 잤는데도 하루 종일 피곤함을 느끼시나요? 이것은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염증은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방해해 에너지 생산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피로는 염증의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입니다. 염증 물질이 뇌에 영향을 미쳐 졸음과 무기력함을 유발하죠. 하버드 의대 면역학 교수인 데이비드 푸먼 박사의 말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마치 납처럼 무겁게 느껴진다면 이는 염증이 여러분의 몸에 쌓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런 염증이 쌓일수록 피로감은 더 심해지고 이로 인해 운동량이 줄어 염증이 더욱 악화되는 악순환이 계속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할 점은 일시적인 피로와 달리 염증으로 인한 피로는 휴식만으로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피로 이상의 문제가 여러분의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지속되는 소화 문제와 복부 불편감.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넘는 면역세포가 장에 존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소화기 건강은 전체 염증 상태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빈번한 복통, 팽만감, 설사나 변비를 경험하고 있다면 이는 장내 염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에 불편함이 더 심해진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소화기 전문의인 제라드 멀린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의 장은 매우 민감한 기관입니다. 염증이 발생하면 즉시 반응을 보이죠. 만성적인 소화 문제는 단순한 음식 불내증이 아니라 더 심각한 염증성 상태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내 염증은 단순히 소화기 문제에 그치지 않고 우울증, 불안, 심지어 파킨슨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과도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소화기 건강이 전체 건강의 중심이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여러분이 매일 먹는 음식이 장내 염증을 크게 좌우한다는 점입니다. 가공식품과 설탕이 많은 식단을 섭취할수록 장내 염증은 더욱 심해집니다. 삼. 원인 모를 통증과 관절 경직. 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이 뻣뻣하게 느껴지나요? 특별한 이유 없이 근육이나 관절에 통증을 느끼시나요? 이것은 염증이 여러분의 몸에 쌓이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염증 물질은 관절 주변 조직에 영향을 미쳐 통증과 경직을 유발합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류마티스 전문의 엘리자베스 이슬러 박사의 설명입니다. 특히 아침에 관절이 뻣뻣하게 느껴지고 움직임에 따라 점차 나아진다면 이는 염증성 관절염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하지만 젊은 나이에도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식단이나 생활 방식으로 인한 만성 염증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러한 통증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무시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적절한 시기에 염증을 감지하고 대처하면 관절 손상을 예방하고 심각한 만성질환으로의 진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만성 염증으로 인한 관절 통증은 오 년 이내에 심각한 관절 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삼 배나 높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조기 발견과 대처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사. 설명할 수 없는 체중 변화. 갑작스러운 체중 증가나 감소를 경험하고 계신가요? 특별히 식습관이나 운동 루틴을 바꾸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변했다면 이는 염증 반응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시카고 대학의 내분비학 전문의 로버트 루스티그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만성 염증은 호르몬 균형을 방해하고 대사를 변화시켜 체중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 주변에 지방이 쌓이는 것은 염증성 상태와 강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염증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체중 증가를 촉진하고 동시에 근육량 감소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반면에 심각한 염증 상태는 식욕을 감소시키고 영양소 흡수를 방해해 원치 않는 체중 감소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염증으로 인한 체중 증가가 단순히 미관상의 문제가 아니라 심장질환과 당뇨병의 위험을 크게 높인다는 점입니다. 미국 심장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복부 비만은 염증 표지자인 씨 반응성 단백질 씨알피 수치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으며 이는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위험을 이 배 이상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Прибор такой вот, как прямую линию. И смотрит, допустим, если здесь двадцать килодальтон, а этот белочек чуть-чуть повыше. Значит, он, например, девятнадцать.
오. 불규칙한 수면과 지속적인 불면증. 밤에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깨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지 않다면 이는 여러분의 몸에 염증이 쌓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염증과 수면은 양방향 관계에 있습니다. 염증은 수면의 질을 저하시키고 나쁜 수면은 더 많은 염증을 유발합니다. 스탠포드 수면 센터의 매튜 워커 박사의 설명입니다. 염증 물질인 사이토카인은 우리의 수면 마이너스 각성 주기를 조절하는 뇌 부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로 인해 깊은 수면 단계에 들어가기 어렵게 되고 수면의 질이 저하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수면 부족이 다시 염증을 증가시키는 악순환을 만든다는 점입니다. 유씨엘에이의 연구에 따르면 단 하룻밤의 수면 부족만으로도 염증 수치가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할 것은 수면제에 의존하는 것은 근본적인 염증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염증의 근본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것이 진정한 해결책입니다. 육. 피부 문제와 조기 노화 징후. 여러분의 피부는 내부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만성적인 여드름, 붉은 반점, 건조함, 가려움증 또는 조기 주름이 생긴다면 이는 몸속 염증의 외부적 표현일 수 있습니다. 뉴욕 코넬 의대의 피부과 전문의 에밀리 게이츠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기관으로 내부 염증이 있을 때 가장 먼저 반응을 보이는 곳 중 하나입니다. 특히 만성적인 염증은 콜라겐 생성을 방해하고 피부의 자연 회복 과정을 저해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특별한 이유 없이 발생하는 발진이나 갑작스러운 피부 상태의 변화입니다. 이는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의 염증 상태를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염증이 피부 노화를 최대 오 배까지 가속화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는 단순히 미용상의 문제가 아니라 세포 수준에서 일어나는 심각한 손상의 표현입니다. 칠. 두통과 뇌안개 브레인 포그. 자주 두통을 경험하거나 생각이 명확하지 않고 집중하기 어려운 상태를 경험하고 계신가요? 이른바 뇌안개라고 불리는 이 상태는 염증이 뇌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염증 물질은 혈액-뇌 장벽을 통과해 신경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신경과학자 마이클 세퍼드 박사의 설명입니다. 특히 염증성 사이토카인은 뇌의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해마와 전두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로 인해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의사결정 능력 약화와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만성염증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킨다는 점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높은 수준의 염증 표지자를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치매 발병 위험이 최대 삼 배 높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갑자기 기억력이 떨어지거나 집중하기 어렵다고 느낀다면 이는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니라 염증이 뇌 기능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팔. 빈번한 감염과 느린 회복. 감기나 감염에 자주 걸리거나 상처 치유가 느리다면 이는 염증으로 인해 면역 체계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만성 염증은 역설적으로 면역 체계를 약화시킵니다. 면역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활성화되면 결국 지치게 되고 실제 위협에 대응하는 능력이 저하됩니다. 예일 대학 면역학 교수 아키코 이와사키 박사의 설명입니다. 건강한 염증 반응은 일시적이고 특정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만성 염증 상태에서는 면역 시스템이 계속해서 작동하고 있어 정작 중요한 감염이나 질병과 싸울 에너지가 부족하게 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만성 염증이 항생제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백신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여러분을 더 심각한 감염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작은 상처나 긁힘이 평소보다 오래 지속되거나 가벼운 감기가 쉽게 폐렴과 같은 더 심각한 상태로 진행된다면 이는 염증으로 인한 면역 기능 저하의 명백한 신호입니다. 염증을 줄이기 위한 실천 방법. 지금까지 몸에 염증이 가득 찼다는 여덟 가지 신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중 두 가지 이상의 증상을 경험하고 있다면 몸에 염증이 쌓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염려하지 마세요. 생활 방식의 변화를 통해 염증을 줄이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항염증 식단 채택하기. 설탕, 정제 탄수화물, 가공육, 트랜스지방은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대신 오메가삼가 풍부한 생선 연어, 고등어, 올리브 오일, 견과류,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 녹차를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특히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시작하기. 적절한 운동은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오 번 삼십 분씩 중간 강도의 운동을 하면 염증 표지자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과 함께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의 질 향상시키기. 양질의 수면은 염증과의 싸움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유지하고 침실을 시원하고 어둡게 유지하며 취침 전 스크린 사용을 줄이세요. 또한 라벤더 오일이나 마그네슘 보충제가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하기. 만성 스트레스는 염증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자연 속에서의 시간과 같은 스트레스 감소 기술을 일상생활에 통합하세요. 매일 단 십 분의 명상만으로도 염증 표지자를 유의미하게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단식 시도해보기. 간헐적 단식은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백육십팔 방법 하루 팔 시간 동안만 식사하고 십육 시간은 단식이나 오십이 방법 일주일에 오 일은 정상적으로 식사하고 이 일은 칼로리를 제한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단, 단식을 시작하기 전에 건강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기. 여러분의 몸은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염증의 신호를 무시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호를 조기에 인식하고 적절히 대응한다면 염증을 줄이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염증은 단순한 건강 문제가 아니라 현대 생활 방식의 결과물입니다. 빠른 식사, 만성 스트레스, 수면 부족, 환경 독소에 대한 노출. 마이너스 이 모든 것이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생활 방식 변화를 통해 이러한 염증을 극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염증을 줄이는 데 가장 효과적인 자연식품과 허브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주방에 있는 어떤 음식이 실제로 강력한 항염증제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알게 되면 놀라실 겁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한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이 더 유익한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건강 비밀을 공개할 예정이니 꼭 알림 설정해주세요.